이천십삼 년 전 세계가 놀랄 믿음의 영웅들, 뮤지컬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여준 그들이 왔다. 세상에 없던 호기심을 자극하는 화려한 캐스팅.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나는 믿음을 잃지 않죠.
욥, 용기 있는 믿음을 보이라.
룻, 매일 우리 밭으로 와서 이삭을 주우시오.
보아스, 사랑으로 믿음을 보이라.
이 예물을 받으시고 화를 풀어주세요.
아비가일, 지혜로운 말로 믿음을 보이라.
다윗, 왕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이 되는 거야.
요나단, 겸손함으로 믿음을 보이라. 그리고 계속되어야 할 믿음의 영웅들의 이야기, 당신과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통해 이어집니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이 가슴 뛰는 뮤지컬의 주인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되신.